어제는 그레이트 오션 로드 투어를 했고 오늘은 이제 투어 이틀 차인데 퍼핑빌리랑 필립아일랜드 투어를 하러 갑니다. 여기에 저거 그 도장 같은 거 찍나봐. 진짜 약간 옛날 그거다. 출발하고 이 분에서 삼 분 뒤가 사진 찍기 제일 좋대. 여기 다리가 제일 높고 길대.
근데 여기 칸도 되게 좋은 것 같아. 재밌겠다. 여기 빠지진 않겠지? 진짜 재밌다.
할아버지 같아. 재밌어?
어?
재밌어?
어. <laughs>
어, 이제 커브 세게 도나 보다. 오,
여긴가 보다.
가이드님인가? 오, 왜 이렇게 허여멀건하게 나오냐? 그 나무가 오백 년 됐다고? 오백 년?
응.
그렇게 안 돼 보이는데?
더 돼 보여?
아니, 더 안 돼 보여. 오백 년 됐으면 엄청 커야 되는 거 아닌가? 막 그렇게 엄청 커 보이진 않는데. 진짜 밀림 같네.
그러니까 진짜 밀린
아, 아마존 같은데? 엄청 울창해. 여기 나무들 더 큰 거 같다. 여기 숲속 걷는데 새들이 아주 못생기게 울고 있어요. 숲, 어, 진짜 듣기 싫게 운다. 이제 시티로 돌아가기 전에 마을 하나 들렸어요. 근데 되게 귀엽게 생긴 마을이에요. 저희는 여기서 디저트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스콘을 시켰는데 생각보다 큰 것 같아요.
몰라.
근데 만 오천 원이면 비싸긴 하다.
<laughs> 여기 앉아서 먹을까?
많이 비싸긴 하다. 진짜 마을이 조그맣네. 저희 스콘 여기서 앉아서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만 오천 원? 진짜 비싸긴 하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
와, 진짜 맛있겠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소스를 많이 줘서 진짜 좋은 것 같아.
오, 그러네.
자, 자, 한번 먹어볼게요. 헉, 따끈해. 조금만 발라서. 자, 뭐야.
어, 주는 거 아니었어?
응.
짜 그랬잖아.
뭐 하라고. <laughs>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음, 맛있다.
퐁신퐁신하네.
이거 한번 먹어볼래.
음,
맛있지? 근데 이거 같이 이렇게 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소스가 진짜 엄청 마-, 엄청 신선한 것 같아.
우유 농축시킨 맛. 생크림이랑은 다른 느낌. 라즈베리 바르고 이거 바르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아, 진짜 맛있는데?
그러네.
진짜 맛있어.
이제 오전 퍼핑빌리 투어 마치고 다시 멜버른 시티 도착해서 점심 먹고 있다가 다시 모인대요. 그래서 저희는 마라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딱 가게 들어오자마자 냄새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재료도 되게 다양한 것 같은데? 네, 마라탕이 나왔습니다. 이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지 고기도 그냥 똑같이 그램당 받고 해산물도 뭐 가리비, 뭐 조개 이런 거 엄청 많은데 다 그냥 그램당으로 받아요. 확실히 대륙이 하나의 나라라서 아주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과연 맛은? 땅콩이 많이 들어가네. 진짜 맛있다. 호주가 이민자 나라다 보니까 얘네도 지네 음식이 없고 가이드님 말로는 최근에 제일 잘 나가는 게 마라탕이래요. 저 어딜 가나 중국이 다 먹고 있어. 저 이제 마라탕 먹고 나왔는데 저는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먹었던 마라탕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전 아니에요.
그래? 몇 번째? 두 번째?
음, 우리 집 근처에 있던 출레가 더 맛있었어.
근데 여기가 진짜 좋은 게 그 재료가 엄청 다양하고 모든 재료를 다 뭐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이 그냥 다 그램당으로 해서 이게 진짜 좋고, 한 가지 아쉬운 건 숙주가 없었다는 것.
아쉽더라.
그거 말고는 뭐 완벽한 것 같은데? 한국보다 조금 더 짭짤한 느낌? 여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강추입니다 여기. 이제 좀 시간 기다렸다가 다시 이십 분 뒤에 또 두 번째 투어 가는 거 미팅하기로 해서 근처에서 기다리다가 다시 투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마자 특이한 거 있네?
어, 이거 뭐야?
사진 찍어.
제 사진의 대물 악마란 뜻이죠. 이 송곳니가 엄청 날카로워.
하루에 스무 시간 자는데 깨있는 네 시간을 받네 우리가.
그러게.
저기 새끼도 있는 것 같아. 진짜 열심히 먹는다.
먹이 주면 안 된대.
오줌 싸는 건가? 물 뿌릴 것 같은데 우리한테?
조심, 조심하시죠.
<laughs> 이제 캥거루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 두 마리밖에 없는 하얀색 캥거루.
아, 이것도 캥거루였어? 아, 얘는 그냥 그 이상 그 뭐라 하지?
아, 얘도 캥거루구나.
장애 있는 거인 거죠. 알비노 뭐 그런?
아, 네, 맞아요. 그, 그 살짝 색소? 네.
근데 되게 힘이 없나 보네요 얘는. 가만히 있네.
자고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밥을 많이 먹여서 좀 제가 봤을 때는 네, 춘곤증 때문에 이제 누워있는 것 같습니다.
아, 배불러서 그런가? 확실히 인기가 많아. 아, 앵무새구나 저거. 여기 근데 앵무새가 되게 많은가 보네.
진짜 많아요. 진짜 한 여기서 이 년 사시면은 총각도 막 죽이고 싶을 정도로 아침에 단장을 깨웁니다.
죽이고 싶어요. 시끄러워서요? 아, 이거 엄청 많네? 이거 그냥 먹이 주면 되나요?
손에 이렇게 덜어, 덜어서.
근데 먹이 이렇게 해서
오, 잘 주네.
어, 약간 침 닿는. <laughs>
<laughs>
아, 이렇게 많이 흘려 근데. 쓰다듬어 봐도 되나요?
쓰다듬어.
오, 쟤 뛴다.
좀 새끼니까 좀 만만하다 그래도. 먹어라. 되게 순하네요 근데.
네, 생각보다
원래 캥거루 좀 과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캥거루는 근육질 캥거루인데.
그런 캥거루 야생에 있습니다.
아, 본 적 있으세요? 근육질 캥거루?
어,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막 길 다니다 보면 캥거루 로드킬 당한 것도 있다고 막
어, 많이 당해요. 밤에 얘네들이 불을 보면 뛰어들어가지고 죽어요.
달려든다고.
아,
혹시 캥거루 고기 드셔보셨어요?
아, 맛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비추입니다.
안 먹길 잘했지?
냄새 나고요. 질겨요.
어.
되게 근데 착하게 가만히 있네.
집에 하나 데려가고 싶다.
뭐래? <laughs> 집 다 부셔져. 여기 주래.
오, 오, 저
안 되겠어, 줘야겠다. 내가 줄게, 기다려봐.
귀엽네. 눈망울이 귀엽네.
얘 안 깨물겠지?
안 깨물어. 진짜 착해. 귀여워 생각보다.
더 줄까?
먹고 싶어가지고. 진짜 귀엽네. 지도 달라고 오는 것 같은데?
곱살이 끼는 거 같아.
근데 야생 그거는 진짜 무서워요.
진짜 근육이
그러니까요.
네.
얘는 그렇게 안, 안 돼요?
광배근이 장난 아니야.
얘, 얘도 근육질 많아요, 저기. 거기 가면 진짜 근육질이 있어요.
아직 새끼라서 그런 거야.
얘는 좀 큰 거, 쟤는 조금 근육이 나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니까 쟤는 좀 크다. 먹이 달라고 지금. 간다.
먹고 싶어?
외면하는데?
얘 왜 이렇게 징그럽게 다가와?
휘.
없어 이제.
없어 없어 끝.
난 세워놨어 얘네. 여기 라마도 있거든요? 라마인지 알파카인지. 왜 쳐다보지? 먹을 것도 아닌데.
쟤 침 뱉으려고 드릉드릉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거야? <laughs> 발사 준비?
드릉드릉.
엉덩이 때려도 되나? 좀 가볼까 가까이? 아, 침 뱉을 것 같아. 어어.
온다 온다. 도망가지 마.
아, 하긴 등을 보이면 안 돼. 야생동물한테는. 어, 왜 이래? 빨리 도망가자. 내가 이끌게. 저 일로 퍼져.
우리 이제 십 분 남았는데?
응.
이거 악어 아니야 이거?
아, 그런가?
새끼 악어인가?
오, 그러게 엄청 조그맣네. 조용히. 아씨, 살아있는 건 줄 알았네. 아. 어, 어, 저기도 있네. 나가자. 아, 나 이거 진짜인 줄 알았네. 여기 웜뱃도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큰데? 조그마한 아기 돼지 같아요.
나 처음 봐.
여기 알차네. 예전엔 여기서 물개를 간식했었대요. 지금은 없어졌고 석양이 가장 이쁜 곳 중 하나라고 가이드님이 하시던데 여기도 왈라비 있어요. 진짜 멋있다 여기.
응. 자연이 진짜.
진짜 호주가 자연보전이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큰 기대를 하고 오진 않았는데 호주가 생각보다 엄청난 대자연을 보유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자연이 너무 예뻐. 잘 정돈된 자연?
맞아.
발리는 정돈되지 않은 자연인데 호주는 정돈된 자연 느낌.
맞아 맞아. 아, 발리는 좀 인공적이야. 뭔가 일부러 관광지로 만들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그냥 있는 게 진짜 엄청나서 관광지가 된 것 같은 느낌. 진짜 멋있다. 여기 펭귄도 있나봐요.
펭귄이야?
그런 것 같은데? 새끼 펭귄. 맞네, 이거 털이네 다. 이제 펭귄 퍼레이드 보러 가기 전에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laughs> 왜 이렇게 귀엽게 가?
그러니까 진짜 뒤뚱뒤뚱 아장아장 걷네.
이게 더 잘 나오겠다.
펭귄 퍼레이드 보고 나왔는데 그 안에서는 촬영이 금지돼 있어서 따로 찍지 못했고, 펭귄 엄청 조그만한 제 팔뚝만한 펭귄들이 줄지어서 막 뒤뚱뒤뚱 걸어가는 게 엄청 귀엽고 되게 볼만한 것 같아요. 그거 외에도 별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은하수가 진짜 쏟아지, 쏟아지듯이 완전 별이 엄청 많아서 제가 인도에서 봤을 때보다도 오히려 별이 더 많아서 별 투어라고 해도 여기 올 만큼 별이 진짜 많았어요. 그렇지 않아?
어, 근데 너무 추워서 경량 패딩 필수.
진짜
너무 추워. 바람막이 입었는데도 추워.
저는 방막, 방막만 입었는데 딱 괜찮았고, 아무튼 진짜 이거 되게 멋있었어요.
어, 들어갔다.
화장실 옆에 뭔지 모를 이상한 생물체도 있어요. 이게 포섬인가? 저희는 이제 투어 끝나고 시티에 도착을 했어요. 엄청 피곤했는데 그래도 진짜 재밌는 투어였던 것 같고, 내일 여기가 Easter라고 되게 큰 공휴일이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게 약간 어, 핫한 밤이고 사람들도 많고 한국의 막 불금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핫한 밤이야.
뭔가 지금 밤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내일이 휴일이라서 술 취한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살짝 상태가 이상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원래 되게 엄청 안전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살짝 조금 아닌 것 같지 않아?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는 오늘은 이만 들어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